아미린?
응.
그 헤이킹 커플의 시오 있잖아. 거기도 요즘 제일 좋아하는 요리가 돼지국밥이래.
어, 돼지국밥 음식이 났다. 최고짱.
응, 아미린도 똑같잖아.
똑같다. 맛있지? 근데 최고짱 지금 부산에 살고 있잖아. 그러니까 부산에 그 맛이가 맛있으니까 ちゃんとした味をこう味わってそのね、その魅力にハマったの。
그 무슨 말씀이시죠, 그게? 그러면은 남편이 만든 돼지국밥은 제대로 된 돼지국밥이 아니라는 말씀이신가요?
어, 진짜 아니지.
<laughs> 아, 왜요? 기껏 열심히 만들어줬는데 그건 제대로 된 돼지국밥이 아니란 말씀이시죠?
아니 아니. 그거 사나이 돼지국밥 고마워요. <laughs> 그러는데 그タレがこれだいあの企業秘密。
아, 기교 힘이죠.
<laughs> 그러니까 조금 말았을ものが本場じゃないよ。
뭐 二度と作ってあげないからな。
ダメですよ。お願いしますよ。 <laughs> 돼지국밥がないと生きていけないんですよ。
よくないと何がないと生きていけないの？
돼지국밥が大好きだから。
いける。他でも、他のでも生きていけるよ。
<laughs>
<laughs> 그렇대.
맞습니다.
<laughs> 맞는 말이야.
<laughs> 好み。
맞는 말이긴 해.
好きな料理がね、돼지국밥だから。